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 요청으로 베트남 여자 만날 때 또는 베트남 여자와 교제를 할 때 알아두면 좋은 점들 몇 가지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카톡 교제하는 법 또는 에스엔에스로 베트남 여자랑 연락하는 법, 이런 거 좀 알려드릴게요. 보통 이 구글 번역기나 파파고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게 그 번역이 오역이 심해요. 그래서 베트남 여자와 카톡이나 메신저를 할 때는 말은 안 통해도 화상통화 자주 하시고, 그 다음에 오는 화상통화 거절하지 마시고, 그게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문자 메시지를 보낼 때 유용한 방법들 한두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파파고보다는 구글 번역기를 선호를 하는데, 구글 번역기를 쓰다 보면 어느 정도 하는 법을 알게 돼요. 그런데 첫 번째로 문장은 최대한 간결하게 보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밥을 먹는다, 뭐 이렇게 짧게 보내면 당연히 번역이 잘 되겠죠. 그런데 긴 문장을 보내려고 하면 잘 안 돼요. 그럴 때는 그 문장을 두 문장이나 세 문장으로 잘라서 번역을 해서 보내면 번역이 잘 됩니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번역을 하는 게 좋냐? 일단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을 합니다. 우리 고등학교 이상 나왔으면 아주 기본적인 영어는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단어는 몰라도 문맥상 대충 어떤 내용인지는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국어를 영어로 번역을 했을 때 그 뜻이 거의 일치한다거나 아니면 잘 모르겠다. 그러면 구글 번역기는 역번역 기능이 있어요. 번역된 내용을 다시 한글로 바꿔봅니다. 그러면 뜻이 일치를 하면 영어 상태에서 한국어를 베트남어로 바꾸면 거의 내용은 전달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방식으로 하면 제일 쉽고, 또 예를 들어서 문자를 보냈다 쳐요. 그러면 그 현재 자신의 기분을 나타내는 이모콘티를 하나 정도 같이 넣어주면 괜찮습니다. 현재 기분이 좋다, 나쁘다, 아니면 놀랍다, 화났다, 슬프다, 이런 이모콘티를 문자를 보내고 같이 보내주면 그 심리 상태까지 같이 전달이 되거든요. 그리고 문자를 많이 보내는 것도 좋은데 국제 커플들은 이모콘티를 적극 활용하고, 그 다음에 어떤 일을 할 때 중간중간 인증샷이라고 해야 하나? 현재 하고 있는 것을 찍어서 보내거나, 밥 먹었어요. 그러면 음식 사진을 찍어서 보낸다든지 찍어서 보내면 그런 것들이 좀 교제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베트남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의심이 많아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결혼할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관심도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 여자가 우리 남자친구가 아니면 우리 남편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있게끔 그 머릿속에서 좀 놀아주면은 신뢰관계 형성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사실이 그래요. 제가 그래서 가까운 사람들한테 그 베트남 여자를 만난다 그러면 이 문자 보내는 법부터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고 싶은 얘기는, 베트남 여자를 소개를 받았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한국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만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서로 모르고 그러면 신뢰감이 있지는 않겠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특징적으로 어떤 기간에 대한 의미를 많이 부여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결혼으로 소개받았기 때문에 그냥 아, 결혼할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대해주면 돼요. 그러다 보면 좋은 감정도 생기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냥 한국에서 소개팅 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대하시면 좀 낭패가 있을 수가 있어요. 여자도 똑같이 그렇게 행동하거든요. 근데 소개시킬 때 결혼을 목적으로 소개를 했기 때문에 그 여자도 그 남자가 마음에 들고 또 결혼할 생각이면 확실히 대하는 게 틀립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엘에이 사는 친구한테 우리 처제랑 한번 대화나 해봐라 그렇게 하고 연락처를 서로 연결을 해준 적이 있는데, 우리 처제는 웬만하면 결혼한다. 그리고 벌써 가족들이 다 알고 있어요. 만난 지 이, 삼 일밖에 안 됐는데 이쪽에서는 벌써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자기 소개시켜준 남자랑 대화가 답답해서 빨리 한국어 배우고 싶다. 그 얘기가 이, 삼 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소개시킨 지 며칠 안 됐는데 한국어 배운다고 하면 반대로 그쪽 입장에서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으니까 좀 기다려 봐라. 아니면 둘이 직접 얘기를 해서 어떤 방법을 마련하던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줬거든요. 근데 베트남 여자 특징이 결혼하려고 맘먹으면 또 남자가 마음에 들면 굉장히 적극적입니다. 그때 밀어내면 안 돼요. 좀 적응이 안 되더라도 받아주면서 좀 대화를 끌고 가는 게 중요하죠. 근데 그거를 또 요즘 분위기로 봐서는 아, 베트남 여자가 무조건 한국 남자랑 결혼하고 싶으니까 적극적이다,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저희가 소개를 시켜줘도 보면 남자한테 관심이 없으면 연락 잘 안 해요. 근데 남자한테 관심이 있으면 연락 잘 합니다. 사실은 그런 결혼하셔야 돼요. 연락이 잘 되는 여자, 아니면 답장이 꼬박꼬박 잘 오는 여자. 왜 직장생활 하다 보면 좀 원하는 시기에 빨리빨리 답장을 못 해줄 때도 있거든요. 그럼 그런 거 갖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보면 그 자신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소소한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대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문자한다고 그게 좋은 관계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런 거는 사람마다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 감정의 기복이 없이 서로 이렇게 대화에도 궁합이 있거든요. 맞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만나서 얘기해도 대충 비슷해요. 근데 어떤 여자들은 소개시켜주면 대화하는 것도 귀찮아하고 또 더러는 의심이 많아서 상대편에 대해서 믿지를 않는 그런 여자들도 있거든요. 그럼 이런 것들이 좀 한국 사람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약간 다른 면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결혼을 목적으로 소개를 한다는 거는, 베트남에서는 소개시켜 줄 때, 특히나 결혼을 목적으로 소개시킬 때는 부모가 소개시켜 주는 거에 대해서 이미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게 한국이랑 좀 다른 거예요. 엄마, 나 한국 남자 만나려고 하는데 만나도 돼? 아니면 엄마, 나 미국 남자 만나려고 하는데 미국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 마음에 들어. 뭐 이 정도는 얘기하고 시작을 한다는 거죠. 그게 우리랑은 좀 다른 거예요. 그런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좀 알고나 있어라. 그리고 결혼에 진지한 여자들은 대체적으로 그래도 대화 좀 해보면 답 나와요. 바보 아닌 이상 이 여자가 나한테 호감이 있는지 없는지 정도는 알죠. 근데 베트남 여자랑 교제를 하다 보면 생각보다 스피드가 빨리 진행이 돼요. 특히 연애가 아닌 결혼 소개를 하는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죠. 보통 뭐 아무리 늦어도 일 년 안에 결혼 다 해요. 그렇기 때문에 결혼을 소개받을 땐 대체적으로 한국보다 그 진행 과정이 빠르다는 것 정도는 알고 계시고, 엄청 빠른 집은 몇 개월 안에 결혼식 끝내버려요. 그런 게 좀 있더라고. 그렇고 세 번째로 얘기해주고 싶은 건 한국 사람의 마인드 문제예요. 제가 이제 베트남에서 있으면서 많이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한국 사람들이 자충수를 둬서 결혼을 망치는 케이스가 많고 괜한 오해를 만드는 그런 게 많거든요. 요즘 분위기는 이런 게 좀 있어요. 저희가 보면 돈 가지고도 안 되는 여자들이 있어요. 요즘 많이 늘었어요. 자기가 마음에 들어야 결혼하는 여자들 많이 늘었거든요. 그리고 결혼이라는 속성이 물론 이 금전적인, 경제적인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된 남자를 선호하는 건 사실이지만, 요즘 보니까 그거보다도 중요한 게 그 사람이 괜찮은 사람인지 아닌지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그 말은 성격, 인격 이런 것을 요즘은 엄청 많이 따져요, 베트남 여자들이. 그리고 남자가 좀 뭐랄까 이상하게 행동을 하면 여자한테 신뢰감을 못 얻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은 그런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봐요. 왜 그러냐면 베트남 국제결혼도 벌써 두 세대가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삼 세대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베트남 여성들의 의견이 많이 반영된 결혼 케이스가 늘어나고 있어요.
저는 이런 부분은 많이 긍정적이라고 봐요. 얼마 전에 유튜브에서 언급했던 사십 대 후반의 아이티 전문가 그분이 제가 봤을 때는 나이 때문에 그렇다기보다는 맞선 태도가 좋지 못했어요. 그래서 매칭이 안 된 케이스인데, 한국 사람이 볼 때는 이 사람이 그렇게 맞선 태도가 나쁘다고 할 만큼은 아니었어요. 근데 베트남 여자들이 봤을 때는 어떤 말하는 뽐새나 태도나 이런 게 마음에 안 들었나 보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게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한국에서 여자 소개시켜줄 때 나 정말 잘 아는 좋은 형이 있는데 한 번 만나볼래? 그러면 관심을 갖는 여자들도 있어요. 근데 막상 소개시켜주면 별로라고 해요. 그런 케이스가 있어요. 많죠, 사실은 한국에서는 요즘에. 그런 것처럼 베트남 여자들도 그런 얘기를 좀 해요. 우리가 봤을 때 남자가 좀 양기도 있고 좀 별로 믿음이 안 가는데 또 그 남자 좋아하는 여자들도 있고, 그런 거 보면 남녀 사이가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하고 싶은 얘기는 나이 차이 얘기 한번 해볼게요. 나이 차이를 조금이라도 줄이는 게 좋다는 얘기는 뭐냐면, 나이가 차이 나서 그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세대 차이가 나면서 그런 부분에서 서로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해서 약혼을 했거나 결혼을 했는데 대면대면한 그런 케이스가 많거든요. 그거는 어지간히 노력해갖고 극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경우에 따라서는 그냥 받아들일 때는 받아들이고 그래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대체적으로 보면 한국 남자들이 못 받아들여요. 그래서 결혼이 어려워지고 여자하고 감정이 안 생기는 거예요. 보통 보면 이런 거 있어요. 여자가 남자가 마음에 들면 좀 나이도 관대해져요. 그러긴 하지만 신랑이 부모님보다 나이가 많으면 결혼이 잘 성립이 안 돼요. 그런 게 좀 있어요. 베트남도 어떤 보수적인 그런 게 있어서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 그렇고 마지막으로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놓치는 부분이 자신의 결혼의 방향성에 대한 설정 없이, 그리고 또 어떤 심적인 준비가 없이 그냥 어떤 여자랑 아니면 어떤 나라 여자랑 국제결혼을 할까 이런 생각 막연하게 생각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잠깐이라도 좋으니까 한두 달이라도 자신의 의지대로 소개받은 여자와 결혼에 대한 세세한 조건을 얘기할 수 있는 그 정도 시간은 가져보시고 그 다음에 만나러 오는 게 제가 볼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앞으로는 국제결혼 트렌드가 업체 소개는 앞으로 제한적으로 더 축소될 것 같고, 이 소개에 의해서 결혼하는 사람들이 더 늘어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제 베트남 국제결혼도 한 이십 년이 넘다 보니까 정보도 많이 오픈이 됐고 결혼해서 살고 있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면 그런 사람 통해서 소개받는 사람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주변에도 보면 그렇고, 저희 회사가 어떤 그런 부분을 느끼는 게 신랑들 상담에서도 많이 느껴지고, 또 필드에서 국제결혼 성공 건수는 줄어들고 있지만 개인 결혼이 진행되는 건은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어디서 소개받을 때가 있다면 제 생각에는 소개받아서 하는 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국제결혼 업체를 통해서 진행하는 것은 대체적으로 겉 포장지만 보고 골라야 하는 그런 케이스가 아주 많기 때문에 국제결혼 업체를 이용하시려고 하는 고객님들은 어떤 자신의 방향성이랄지, 그 다음에 결혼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현실적인 부분에서 결혼의 준비, 보유하고 있는 현금, 그 다음에 집이 전세인지 자간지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종합적으로 봐서 결혼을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신랑들한테 누누이 하는 말 중에 다만 몇 개월이라도 국제 결혼에 대해서 잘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내가 국제 결혼을 해야겠다는 어떤 확신이 생기면 그 다음에 할 것은 주변을 와이프가 와서 생활할 수 있게끔 좀 기본적인 건 해놔야 된다는 거죠. 안정적인 결혼을 위해서 국제결혼을 생각하신다면 이런 베트남 여자들이 갖는 특징, 그리고 문화 이런 것도 좀 이해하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문자 하는 법, 그 다음에 베트남 여자가 왜 국제결혼을 하려고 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고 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얘기가 하고 싶은 거예요. 많이 알면 그만큼 성공적인 결혼이 될 확률이 높은 것도 사실인데, 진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얘기, 베트남 국제결혼 하시려면요, 일단 내 주변 정리부터 다 끝내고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이 점 명심하시고 오늘 이야기는 여기에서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